야, 이하연, 너 왜 반칙해?
야, 내가 열심히 해서 이긴 건데 억울하면 코치님께 따지든지.
진짜 어이없다. 코치한테 얘기할게.
뭐야, 왜 왔어요?
선생님, 하연이가 경주할 때 반칙했어요.
반칙 무슨 반칙?
뛰는데 막 밀어요.
민다고? 하연이가? 너가 잘못한 거 아니고?
아니에요, 하연이가 다 밀었어요.
얘들아, 다 모여봐봐. 얘들아, 혹시 하연이가 반칙하는 거 본 사람?
아닌데요.
아닌데요.
오히려 박소율이 반칙했어요.
오히려 박소율이 반칙했어요.
소율이가 반칙했다고?
네.
애들이 너가 했다는데?
아니에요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애들이 다 너가 했다고 그러는데. 아무튼 너는 모르겠다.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. 반성이나 좀 해.
야, 박소율!
응?
너 울어?
아니, 하연이가 반칙했는데 내가 퇴출당해서.
아, 걔네는 웃기지도 않아. 아, 나 내일 배드민턴 대회 있는데 보러 올래?
배드민턴 대회? 한예지 잘한다, 파이팅! 오! 예지야, 너 진짜 잘하더라.
아, 상대팀 애들이 너무 잘해.
아니야, 너도 진짜 잘했어.
고마워. 아, 너 아까 전에 응원할 때 보니까 되게 배드민턴 관심 있어 보이던데 쳐볼래?
어, 너 박소율.
응?
너 배드민턴부 안 들어올래?
좋아요.
아, 우리 이번에 체육수상 탔잖아. 그거 나왔는지 찾아볼까? 어? 우리 기사도 나온 거야?
제가 매일매일 노력해온 시간들이 드디어 빛을 만난 기쁨입니다. 육상부에서 나온 뒤 배드민턴부에서 활동하다 보니 배드민턴부도 재밌었습니다.
소연아, 너 여기 나왔다. 축하해.
너도 축하해.
어, 하연이 왔구나. 다름이 아니라 선생님이 이 교장 선생님한테 좀 안 좋은 얘기를 들었어. 그 우리 학교 육상부가 수상 실적이 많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어, 폐지가 될 것 같아. 하윤이가 많이 열심히 해줬는데 어쩔 수 없이 육상부 퇴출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미안하다.
하연, 오냐?
어.
사실은 내가 그때 주장 선발전 때 반칙했던 거 나도 알아. 미안해.
지난 일은 뭘 그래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참, 너 육상부 탈퇴했으니까 갈 동아리 없지?
응.
새로운 동아리 생겼다는데. 너 의견 내는 거 좋아하잖아. 새로운 독서 동아리 생겼다는데 들어가 볼래?
우와, 나 할래. 그리고 고마워.
이 책이 말하고 싶은 내용은 겉모습만으로, 외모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자세히 판단하자고 말하는 것 같아.
내 생각은 달라. 오히려 이 책은 남들을 쳐내는 내용이 같다.
첫 장면 찍을 때 제일 재밌었습니다. 어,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한 게 되게 재밌게 찍을 수 있었어서 좋았습니다.
어, 일단 날씨가 여름이라 너무 더웠어서 체력적으로 힘들었고요. 딱히 저는 힘든 게 없었는데 제 생각에는 뛰고 연기를 한 배우들이 더 힘들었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.
카메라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라서 어떻게 다뤄야 할지 궁금했고, 그리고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좀 들떴어요.
친구들과 함께 찍는 것이 재밌었고 다시 또 기회가 오면 한 번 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습니다.
하연이가 코치님한테 일을 던지가 아닌 코치한테 일을 던지라고 반말을 하며 도발한 장면입니다.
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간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영화였으면 좋겠어요.
미래와 현실이 잘 어우러진 영화를 찍고 싶어요.